내일 보자. 아유, 귀여워. 어, 알았어, 미안. <laughs> 내가 말을 시켰어. 우리 아이바오 말을 시켰어. 맞아요. 우리 아이바오가 제가 좋아서 온다기보다는 뭔가 요청할 거를 잘 단념하고 참을 수 있는데 그걸 해결해주는 존재잖아요, 이제. 그러니까 대뜸 오는 거예요. 내가 있었는데, 요청할 게 있었는데, 아, 지금은 워터 더 줄 거 남았잖아. 왜 안 주고 그냥 가려고 그래? <laughs> 남은 워터 얼른 주고 가. 그런 느낌이네요. 그걸 해야 대나무를 이어서 먹겠다고 하는 의사표현. 아이바오와 한마음 한뜻. 난 알고 있어요. 아이바오가 뭘 원하는지. 이걸 먹고 대나무를 이어서 먹겠다는 거지요. 지켜볼게요. 잘 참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가 가까이 다가가니까 지금이야? <laughs> 얼른 줘, 얼른 갖다 줘 하고 저한테 요청을 하네요. 맛있게 먹어, 아이바오.